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주식 콜센터를 통해 시장에서 급등락이 나오고 있고 또 화제가 되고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 올려주신 사연들 점검을 한 이후에 개인적인 투자 코멘트, 투자 포인트와 전략까지도 함께 세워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좀 점검해 봐야 될 종목은 바로 루닛이죠. 루닛. 최근에 로봇과 더불어 AI 관련된 대장주로 AI 진단 쪽 관련해가지고 계속 꾸준히 사업을 확대를 해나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최근에 이제 대표이사 인터뷰를 통해 2030년까지의 장기 비전 10조 매출에 5조 영업이익 밝힌 이후 또 이와 관련된 자금 조달 이쪽도 진행을 하고 있죠. 오늘 14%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뭔가 뚜렷한 악재가 있다기보다는 최근에 신고가 났었던 종목들이 시장이 크게 흔들리는 가운데 차익실현이 세게 나오고 있는 거죠. 이게 코스닥 지수니까요. 추세 깨지고 최근 내려오고 있고, FOMC와 내주 또 추석 연휴를 앞두고 있는 이런 상황이니까 개인 투자자들의 예탁금 또한 감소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거래 대금 또한 계속 줄어드는 모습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 대금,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 계속해서 지금 줄어드는 모습이 지금 포착이 되고 있죠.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게 되면 많이 오른 신고가 나는 종목들, 이런 부분이 최근에 차익실현이 세게 나오는 건 크게 이상한 건 아닙니다. 다만 오늘 한 14%까지 낙폭을 크게 키워가니까 뭔가 우리가 예기치 못한 악재가 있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나와 있는 뉴스 플로우 이런 부분을 보겠습니다. 서범석 루닛 대표, AI로 암 정복하겠다. 사실 암 정복 이 얘기는 정말 너무나 많이 들어왔던 얘기인데 지금까지 암은 꾸준히 유지를 하고 있죠. 생존은 있죠. 이런 쪽에 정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글로벌 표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기대감은 지금은 기대감으로 가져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장기적인 비전, 암 AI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하고 AI 신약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다. 글로벌 표준이 될 것이다. 외인 지분율 24%, 코스닥 상장사 1600개 중에 상위 3%에 해당하는 수치, 루닛 인사이트 그리고 루닛 스코프 갖추고 있고, 지난해 매출액 글로벌 최초 매출 100억 돌파, 루닛 인사이트 전세계 2500개 이상 의료기관에 도입되었다. 그리고 암 치료 목적으로 루닛 스코프 그래서 정밀 검진, 진단, 치료, 모니터링 이르기까지 맞춤형 치료를 위한 AI로서 역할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3세대 항암제 바이오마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0년 마스터 플랜 제시했고 2030년 10조 매출에 5조 영업이익 얘기를 하면서 또 유상증자 진행을 하고 있죠.
유상증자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주가는 변동성이 커지는 거는 좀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권리락 22일, 25일이 신주 배정 기준일 얘기를 하고 있죠. 1대1 무상증자 이런 부분을 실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내용 이런 것들은 공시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 가능한 거죠. 유무상증자 결정했다. 10만 8,700원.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10월 27일 날 확정하는 부분이고 신주 배정 기준이 9월 25일이기 때문에 D+2 결제 감안을 하게 되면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는 이 권리락 이런 부분 자체가 22일 결정이 되는 거죠. 9월 25일이니까 보시면 25일까지 주식을 갖고 있어야 되니까 언제? 21일까지 매매한 사람들이 우리가 25일날 이런 그 유상증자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부분이고 22일은 권리락이 되는 거죠. 이에 따른 변동성이 커지는 것 자체는 당연히 있는 거고 20일 가까워짐에 따라서 오늘은 좀 차익실현이 세게 나온 거죠. 그러면서 이제 청약은 11월 1일과 2일날 진행을 하고 11월 9일 납입, 신주 상장은 11월 24일. 우리가 투자를 하는 부분이면 이런 그 주주배정 관련된 일정 이런 부분을 계속 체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쪽이 무조건 호재다, 악재다 판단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 분위기상 주주배정 유증이나 이런 쪽은 상당히 악재로 작용했는데 그런 악재를 뚫고 빠져야 될 자리에 오히려 올라가는 기형을 토했고 최근에 로봇과 더불어 가지고 이런 AI 암 진단 쪽이 시장의 각광을 받으면서 신고가를 새롭게 갱신을 했었고 그 이후에 또 이제 요즘 이런 부분 기산일, 그러니까 권리주주 확정 일자 이런 부분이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되어 가지고 흔들리는 모습이고 내일이죠. 이제 25일자 기준이니까 내일까지 우리가 주식을 가지고 있으면 권리주주로서 역할을 하는 부분이고 앞서 말씀드렸던 세계 유수기관과 AI로 암 진단 치료까지 하기 위한 부분 자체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이게 상당히 레퍼런스로서 중요한 것 같아요. 전세계 2500개 이상의 의료기관에 도입이 되었다. 당장은 실적이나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올해 286억 적자폭 자체의 축소, 그러면서 topline 자체의 성장 이런 부분을 눈여겨봐야 되고 이러한 기업은 적자나 흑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만큼을 레퍼런스를 계속 글로벌 유수 기관들과 의료기관들과 쌓아가고 있고 이쪽이 topline, 즉 매출단으로서 성장으로서 나타나게 되는지 이런 부분을 계속 확인해 나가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 23년 감안하면 2030년까지 10조 원 매출에 5조 영업이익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게 현실화될 가능성이 얼마만큼 있는지 계속 꾸준히 체크를 하면서 장기 투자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관련 내용 정리 한번 해볼까요? 유상증자 앞두고 변동성 확대 25일 기준일 감안하게 되면 21일까지 주식을 갖고 있어야 21일까지 주식 가지고 있어야 유상증자 참여할 수 있는 권리주주이고, 그리고 22일은 권리락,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빠져있는 권리락이기 때문에 이런 권리관계 내역 때문에 변동성이 확대가 되는 건 불가피하다 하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전세계 2500개 이상의 의료기관과 관련 레퍼런스 협력, 그러면서 그쪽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루닛 관련돼서 인사이트, 루닛스코프 이런 쪽이 지금 현재 시장에서 꾸준히 좋은 평가를 얻고 있기 때문에 인사이트, 루닛스코프 이런 쪽이 AI 암치료 솔루션으로서의 역할 시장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주가 측면에서는 정말 value 측면에서는 사실 이거는 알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 지금 2조 5천억 넘게 평가를 받고 있는데 당장 매출액 300억짜리 작년에 300억 나왔던 회사에 시가총액 2조 5천억 말이 되느냐, 적자나는 회사가 이게 말이 되느냐 하면 사실은 우리가 가치 투자 측면에서는 이거는 투자할 수가 없는 종목이죠. 하지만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그렇고 이런 AI 쪽 관련된 진단 관련된 기업들도 그렇고 성장성에 대해서 크게 베팅을 하고 올라가는 종목들이 더 올라가는 지금 시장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국채금리 꾸준한 상승에 따른 성장주 조정이 가파르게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많이 오른 데 따른 차익 실현이 나타났다고 보는 게 좀 맞을 것 같습니다. 일단 중장기 관점에서 지금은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일단 홀딩하면서 좀 지켜보면서 최소한 이런 신주 상장까지는 좀 계속 한 두어 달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오래 계속 끌고 가시는 분들, 신규 접근은 불확실성 해소 이후 단계적 접근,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뭔가 지금 신규로 오늘 많이 떨어졌다고 들어가기에도 사기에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오늘 급락 나왔는데 내일 모레 또 이제 권리락인데 지금 또 팔기에도 애매하고 딱 그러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 보유자 영역으로 루닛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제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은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 방송이 화목한 소통 오후 12시 30분부터 매주 두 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참여 또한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든 장 계속해서 지속이 되는 가운데 루닛 오늘 좀 급락이 나오는데요. 좀 선전을 기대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이 좀 빠르게 좀 이런 유상증자, 무상증자 이런 부분도 다 마무리가 되면서 좀 시장이 좀 안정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가가 좀 안정이 돼야겠죠. 자, 루닛 선전 기대해보고요. 그리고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관심 있으신 분들도 이런 부분에 투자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